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존코바입니다. 제가 강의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질문이 뭐냐면, 애인 있어요? 결혼하셨어요? 잘생기죠? 네, 상상 오죠. 사실 디자인이나 영상을 만들 때 아니 왜 내가 만든 건 이렇게 비어 보이고 덜 완성돼 보일까요? 이런 질문이 제일 많았어요. 즉 밀도를 올리는 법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대부분 이렇죠. 디자인 먼저 딱 시작할 때 이렇게 종이 하나 던져놓고 텍스트 하나 박아놓고 타이핑 해놓고 어떻게 해야 될까? 더 이상 발전이 없는 거예요. Like 붕어. 그래서 오늘은 영상 그리고 또 디자인에 있어서 밀도를 올리는 법, 즉 완성도를 올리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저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알려드릴게요. 디자인적으로 풀어가는 간단한 방법 하나와 소스를 이용한 좀 비교적 쉽게 밀도를 올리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첫 번째는 repeat예요. 말 그대로 오브젝트라든가 텍스트, 이미지 같은 것들을 반복시켜주는 거예요. 자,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타이핑을 해놨어요. 보통 디자인 시작할 때 이렇죠. 야, 뭐 할 게 없네. 그냥 여기서 끝내면 안 되나? 이럴 때는 이 타이핑을 반복시켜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텍스트를 복사를 해서 크게 하고 투명도를 조금 낮춘 건데도 그 전에 비하면 훨씬 더 완성도가 있어 보이죠. 자, 여기서 그러면 한 번 더 반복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있는 넷플릭스라는 하나하나의 단어들을 가지고 반복을 시켜 둔 겁니다. 이렇게 처음보다 훨씬 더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있어 보이죠. 그냥 이 텍스트에 있는 이것만을 순수하게 이용을 해서 밀도를 올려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또 밀도를 올려줄 수가 있겠죠. 타이포그래피 포스터에서 많이 요즘에 사용이 되는 방식인데 이런 식으로 밀도를 높여주는 거예요. 어때요? 쉽죠? 자, 여기에서 좀 더 발전하면 이런 식으로 밀도를 높여줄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엔 typo가 아니라 이런 이미지가 있어요. 자, 뭔가 텍스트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되게 심심하죠. 자, 여기서도 역시나 repeat, 이런 식으로 반복을 이용해서 밀도를 올려주는 거예요. 색깔 하나와 이미지만 사용을 했는데도 이런 식으로 훨씬 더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있어 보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메인 오브젝트라든가 텍스트를 가지고 반복을 시켜주면은 밀도를 쉽게 쉽게 올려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서브 오브젝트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메인 typo나 이미지가 아닌 서브 오브젝트를 만들어서 밀도를 올려주는 방식이에요. 저는 도트, 점을 이용을 합니다. 이 점이란 거는 아주 조그만 점을 얘기를 하는 것도 맞지만 작은 뭐 쉐입이라든가 사각형, 뭐 삼각형이 될 수도 있겠죠. 좀 작은 오브젝트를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이미지 typo가 하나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에 있는 조그만 오브젝트, 그리고 여기도 작은 사각형이 있죠. 자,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어요. 작은 요소들로 전체적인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거예요. 자, 사실 이거는 제가 실제로 모션 그래픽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는 방식인데 웹 디자인에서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에요. 자, 이것도 가운데 N, 넘버라고 뒤에 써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 다양한 색깔, 컬러로 군데군데 배치를 해줬어요. 어때요? 뭔가 좀 더 밀도가 올라갔죠? 이렇게 메인 오브젝트에 해가 되지 않을 아주 작은 요소들로 밀도를 올려주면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사실 이 dot, 점이라는 건 일종의 particle이랑 비슷해요. 실제로 이 particle이란 뜻은 뭐 작은 입자 이런 것들을 말을 하는 건데, 먼지라든가 아니면 뭐 눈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그냥 particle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 지금 이렇게 제가 또 파티라는 키워드를 적어놨죠. 이런 식으로요. 약간 confetti 느낌이 나는 거죠. 좀 뒤쪽에 가면은 이 particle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소스를 구하고 또 쉽게 만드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거거든요. 꼭 디자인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particle은 기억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디자인적인 요소보다는 약 소스를 이용을 해서 디자인 밀도를 올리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effect라고 합니다. 자, 우선은 flare가 있어요. 자, 이렇게 cinematic이라는 typo가 있죠. 자, 여기에서 flare라는 이미지를 얹으면 이런 식으로 빛 이미지를 flare라고 합니다. 눈뽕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햇빛을 봤을 때 아! 내 연기 안 하겠어. 자, 이거는 모션 그래픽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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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사용되는 그런 effect예요. 그 effect를 저는 이미지로 이렇게 디자인에다가 얹어 주는 거죠. 자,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본 인트로 영상인데 심심하잖아요. 딱 봐도. 어때요? 아까랑 똑같은 flare죠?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반짝거리게 들어가니까 완성도가 확 올라갔죠. 자, 사실 이 flare는 그냥 구글에서도 이미지를 검색하면 구할 수 있긴 해요. 네, 이런 식으로. 자, PNG 파일을 받아서 그냥 여러분들의 텍스트 위에다가 얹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light leak이에요. 또는 보케라고도 합니다. 비슷한 뜻인데 그냥 약간 빛으로 뽀샤시하게 화면이나 영상을 만들어주는 그런 effect 소스예요. 자, 이 애니메이션, 이 여자분을 보지 마시고 이 옆에 있는 이런 반짝거리는 것들 있죠. 이게 바로 light leak이에요. 자, 보케 느낌도 나죠. 사실 정확한 보케의 뜻은 이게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포괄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 디자인 했을 때 뭔가 심심하잖아요. 뭔가 조금 아쉽고 뭔가 한 겹 더 밀도를 올리고 싶을 때는 보케, light leak 소스를 위에 얹는 겁니다. 이런 식의 뽀샤시한 느낌이 나죠. 실제로 브이로그라든가 감성적인 이미지, 영상을 만들 때 effect 소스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typo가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배경에 effect 소스 하나만 넣어도 조금 더 풍부해 보이죠. 전체적으로 밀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그냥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너무 그냥 별거 아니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리고 막상 작업을 할 때는 잊어먹게 됩니다. 이 leak 소스가 밀도를 올려주는 이유는 gradient 효과를 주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 어떻게 그냥 소스를 만드는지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제가 shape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blur를 아주 심하게 주면은 약간 gradient 느낌이 나죠. 이게 light leak, 보케 같은 느낌을 주는 겁니다. 이런 소스를 얹었을 때 비로소 밀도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자, rig 예시를 또 하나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둔 영상 디자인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rig 소스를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뽀샤시한 디자인이 느껴지시죠? 확실히 잘 어울려요. Flare, 그리고 지금 말씀을 드렸던 light rig, bokeh 소스 같은 것들은 당연히 구글에서만 검색을 해도 많아요. 하지만 저작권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사실 가장 중요한 건 화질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미지나 영상을 구하는 곳이 따로 있는데 바로 모션 엘리먼트란 곳이에요. 자, 이 사이트를 제가 거의 9년 전에 알았었는데 이걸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무료로 줍니다. 자, 보면은 애프터이펙트 소스, 뭐 음악 이런 것들도 되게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free element 소스가 있어요. 자, 여길 들어가 보면 자, 바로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이걸 무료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루에 받을 수 있는 개수가 제한이 돼 있을 거예요. 일주일에 5개씩 무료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현재는 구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애프터이펙트 안에 가셔가지고 light rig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소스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자, 구독을 한 사람은 여기에 있는 이런 소스들을 다 무료로 받을 수가 있어요. 이런 빛 소스라든가 이런 식으로 밀도를 올려주는 뭐 이런 소스들도 있겠죠. 그리고 또 bokeh라고 한번 검색해 볼까요? 자, 이런 것들. 자, 영상의 밀도가 확 올라가죠. 지금 보기만 해도, 미리 보기만 봐도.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flare라든가 rig, 소스 같은 것들을 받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카툰 이펙트 소스입니다. 자, 이렇게 약간 밋밋한 디자인이죠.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카툰 만화 느낌의 이펙트 소스를 얹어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또 이런 식으로 작은 오브젝트까지 저는 얹어줬죠. 확실하게 밀도가 올라가죠. 자, 이런 식으로 자막에도 많이 쓰여요. 텍스트 주변에 이런 카툰 느낌의 완성도, 밀도가 있어 보이게 만드는 거죠. 자, 이 카툰 소스는 사실 사용이 조금 제한되지긴 해요. 게임이라든가 캐주얼 쪽 이런 부분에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부분만 이런 카툰 이펙트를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밀도를 올리실 수가 있겠죠. 자, 또 다른 예시를 보면은 몰카란 텍스트가 나오는데 여기에 또 카툰 이 영상 이펙트 소스를 사용을 했죠. 이것도 이제 다 받은 거예요. 자, 이 인트로의 경우도 자, 너무 심심한 그냥 typo만 나오는 애니메이션이잖아요. 여기에도 이렇게, 네, 어때요? 완전히 밀도가 엄청 올라갔죠. 밑에 더스트 소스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도 카툰 이펙트 소스를 사용을 해가지고 인트로의 밀도를 확 올려버렸죠. 자, 이런 간단한 그냥 자막이 나오는 텍스트도 밀도를 조금 올렸습니다. 이런 건 사실 라디오스타에서 정말 많이 사용을 해요. 보면 이 시작할 때, 자, 이 부분, 이것도 이제 카툰 이펙트 소스죠. 자, 여기에도 자, 이렇게 환한 느낌을 이런 식으로 카툰 이펙트 소스를 사용을 해가지고 좀 더 극대화 시켰죠.
그리고 네 번째, 바로 더스트입니다. 자, 이것도 사실 제가 실무에서 flare 다음으로 많이 사용한 이펙트 소스예요. 이거 쓰면은 정말 퀄리티가 확 올라가 버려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시네매틱에 optical까지만 넣어놨잖아요. 여기에 이런 먼지 이펙트 소스를 넣으면 훨씬 더 화면 안에 분위기가 느껴지고 밀도도 높아 보이죠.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렸던 걸 많이 사용을 했는데 액션에 repeat 되는 느낌도 넣었고 여기에 flare를 또 양쪽에 넣었죠. 그리고 이 더스트까지 넣으면서 밀도가 정말 꽉 차 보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파티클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입자. 아까 만들었던 시네매틱 이 디자인에서 자, 이런 작은 입자들을 넣는 겁니다. 뭔가 먼지 같은 느낌도 나고 우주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flare 이미지를 또 넣고요. 이렇게 뭔가 금가루가 떨어지는 이런 반짝반짝한 파티클을 넣으면 조금 더 밀도가 올라가겠죠. 자, 영상으로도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클래스 101 인트로를 만들었을 때 이 주변에 뒤에 보이시죠? 자그만 먼지 같은 것들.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또 밀도를 올려줬고요. 제가 예전에 슬롯머신 UA 영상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마지막에 딱 딱 이렇게 당첨이 되면은 강조가 되는 건데 조금 밋밋하죠, 되게. flare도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그래서 여기에 저는 particle, confetti 같은 느낌의 이런 소스를 넣었어요. 어때요? 퀄리티가 확 살아나 보이죠? 먼지 소스도 넣었고 그리고 confetti까지 넣으면서 확실하게 영상의 밀도를 올려줬습니다. 자, 이 파티클 소스들은 사실 유튜브에도 있긴 하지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사이즈도 작고 그렇게 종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무료로 받으시거나 아니면 유료로 구매하시거나 해서 차곡차곡 쌓아두면은 빠르고 완성도 있는 디자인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파티클은 실무에서 진짜 없으면 안 되는 공깃밥 같은, 라면의 김치 같은 그런 존재예요. 킹갓 파티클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린 영상을 보면은 여기에서 모션 엘리먼트에서 받은 소스입니다. 한국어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Flare 소스도 있고요. 자, 이것도 제가 아까 템플릿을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 자, 템플릿이라는 게 뭐냐? 텍스트, 타이핑만 바꿔가지고 사용하는 걸 템플릿이라고 해요. 급하거나 정말 필요할 때 사용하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자, 전부 다 받을 수가 있죠. Confetti 느낌의 파티클 소스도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타이틀, 템플릿도 있어요. 제가 이런 식의 애프터이펙트 강좌를 좀 만들었었잖아요. 이펙트나 소스를 많이 사용하실 거라면 저처럼 구독 형식 무제한 정액제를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로열티가 프리예요. 어디에서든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애프터 이펙트만 있는 건 아니고요. 비디오 소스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제 음악, 요즘에 가장 많이 쓰이는 프리미어 프로 템플릿도 당연히 있고요. 이런 간단한 소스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료로 가끔씩 괜찮은 것들이 또 풀리기도 하니까 그럴 때 또 받아두셔도 좋겠죠.
자, 오늘 밀도 종합적으로 보면은 간단하게 더 씌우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디자인적으로 밀도를 올리는 방식, 그리고 이펙트 소스들을 찾아보시고 받아보신 다음에 한번 여러분들 디자인에 더 씌워서 밀도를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모션엘리먼츠 사이트도 한 번씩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로 뿌리는 것들 꼭 미리미리 다운 받으셔가지고 저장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디자인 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존코바였습니다.